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상징적인 사건 이후 사도들을 통한 표적과 기사가 계속됩니다. 예루살렘 부근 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자가 사도들에게 나와 치유의 은혜를 입습니다. 이처럼 예수 운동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갑니다. 마침내 시기심에 가득한 종교 지도자들의 두 번째 반격이 시작됩니다. 그들은 사도들을 붙잡아 옥에 가둡니다. 하지만 주의 사자가 나타나 옥에서 끌어내 성전에서 생명의 말씀을 선포케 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사도들의 표적, 믿는 자의 수가 많아짐, 치유와 축기 사역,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 종교 지도자들의 두 번째 도전, 사도들을 가둠, 성전에서 말씀 선포, 공회 회집과 사도들 소환. 오늘 본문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욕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성령 충만으로 사도들에게 큰 권능이 임했는데 그 권능은 담대한 말씀 선포와 놀라운 기사라는 두 가지 방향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긍정적으로는 믿는 자들의 수가 증가하는 결과를 낳지만 부정적으로 종교 지도자들의 반격을 초래합니다. 예수 운동이 들풀처럼 퍼져나가듯 유대교의 박해도 비례해 더욱 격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할 것은 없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적 개입도 강하게 나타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첫 소단락은 이전 소단락과 이후 단락에 연결하는 전환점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의 선명한 정체성과 사역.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통해 하나님이 교회의 내적 죄를 단죄하자 교회의 정체성이 더 선명해졌습니다. 사도들은 복음 증거 사역에 더 집중했고 성도들은 바른 신앙 생활에 매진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 교회를 칭찬했지만 세상과 교회의 구분이 더 분명해졌습니다. 흥미롭게도 그럴 때 믿고 주께 나아오는 자가 더 많아집니다. 이 상황은 교회가 세상과 어떤 관계이어야 할지에 대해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전도의 미명하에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상과 동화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계속 경고한 일입니다. 또한 세상과의 완전한 단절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분명한 정체성으로 진리 안에서 사랑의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을 대하며 살았습니다. 믿는 이의 증거는 이런 삶이 맞다는 확증입니다. 우리의 고민과 기도 제목은 어떻게입니다. 교회의 본질과 중심을 어떻게 유지하고 증거와 사랑의 삶을 위해 세상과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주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점점 커지는 세상의 박해, 교회의 선명한 정체성 표현에 종교 지도자들이 더 거센 압박으로 반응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교회의 선한 사역이 세상에 필요하지만 세상이 긍정적으로만 반응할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반대와 박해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교회는 상황의 좋고 나쁨과 상관없이 마땅히 해야 할 것을 지속적으로 해야 합니다. 진리를 바르게 배우고 내적으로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유지하며 외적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드러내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을 표현하고 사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주의 일하심. 교회의 분명한 사역과 세상의 박해 상황에 대해 주님이 일하셨습니다. 능력의 증거를 통해 믿는 자들을 더하게 했고 감옥에 갇힌 사도들을 풀어주셨습니다. 신자와 교회는 이 땅에 혼자 서 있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일하시는 모습이 신자와 교회의 기대와 다를 수 있지만 그분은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계속해 가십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평안하면 감사함으로 더 의지하고 어려우면 도우심을 간구함으로 계속 의지해야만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